머나먼 과거, 광활하고 넓은 도트 우주에는 어떠한 생명도 어떠한 법칙도 존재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도트 우주에 균열이 생겨났고 이로 인해 창조자 카테가 태어난다. 카테는 도트 우주를 지배하고자 도트 우주에 존재하는 다섯 개의 생명에너지를 갈구하였고 생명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다섯 개의 크리스탈을 창조했다. 더불어 다섯 명의 주신을 창조해 다섯 개의 크리스탈을 저마다 관리하도록 명령하였다. 주신들만이 존재하는 공간 덱스덤. 덱스덤에서의 첫 회의가 시작되었고 주신 다섯 명은 카테로부터 받은 크리스탈에 어떻게 생명에너지를 지속적으로 흡수시킬지 논의하기 시작한다.
자, 그러면 덱스덤의 첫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두는 창조자 카테에 의해 태어난 형제입니다. 이를 숙지하시고 상호간 협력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굳이 카테의 뜻을 따라야 하는 거지? 생명 에너지를 모아서 바치라는 거 아니야?
테라크, 창조자 카테가 사라지는 순간 저희도 소멸한다는 걸 모르십니까?
푸케인, 넌 항상 본 적도 없는 카테한테 쫄아 있는 거야.
그만 좀 하시죠.
이 새끼가.
그쯤 하십시오. 저희는 오늘 위대하신 카테님의 명을 받은 형제입니다. 카테님이 내주신 귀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아주세요.
아, 아니 그래서 우리가 하사받은 크리스탈로 어떻게 생명에너지를 모으는 건데?
말 그대로 생명에너지는 생명을 가진 존재가 태어나고 죽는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입니다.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모두도 하나의 생명이기에 누군가 죽는다면 그의 생명에너지를 우리 모두가 나눠받는 거죠.
그럼 생명을 죽이면 되는 건가?
아, 역시 우리 페루스는 정말 터프하다니까.
아니요, 페루스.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것이 평화로운 방법이죠.
네, 두 분 다 맞습니다. 우리는 생명들의 목숨을 빼앗거나 탄생시켜야 하는 거죠. 그리곤 저희 각자에게 주어진 크리스탈에 이 생명에너지를 흡수시키면 되는 겁니다.
그럼 생명이 있어야 하는데 현재는 저희만 존재하지 않나요, 푸케인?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하나의 행성을 만드는 것이 어떨까 제안해 봅니다. 광활한 도트 우주 속에 하나의 행성을 만들고 그 행성에 생명을 깃들게 하는 것이죠.
그 말은 즉, 우리와 같은 생명체를 만들겠다는 거군요.
네, 저희 주신들은 창조자 카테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생명력을 나누어 또 다른 생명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체들이 살아가며 죽고 태어나길 반복하겠죠. 그럼 우리는 그 생명에너지를 흡수시켜 창조자에게 바치면 되는 겁니다.
하! 내 생명력을 나눠주라고? 너네끼리나 해! 내가 왜 나눠줘야 하는 건데?
테라크, 그럼 네가 창조자 카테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네가 하는 모든 말들은 창조자에 대한 도전이다.
하! <laughs> 실체도 없이 정신 속에만 박힌 창조자의 존재를 너무 믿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이거 완전 겁먹었구만! <laughs>
<laughs> 하긴 우리가 태어난 지도 어느덧 육십 년이 넘었는데 본 적도 없잖아.
닥치십시오. 창조자에 대한 반역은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진정하세요, 여러분. 창조자를 의심하는 여러분의 뜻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희 또한 생명에너지를 양분 삼아 존재하는 주신입니다. 창조자가 없더라도 우리가 존재하려거든 생명에너지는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얼른 행성을 만들지. 이대로라면 우리끼리 죽이려고 할 테니까.
알았어. 도와줄게. 나도 존재는 해야지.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미 행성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그 행성에서 대륙을 저마다 만들고 관리하며 생명에너지를 모으면 됩니다.
그럼 역할을 나누죠, 푸케인. 여러분들은 네 개의 대륙을 만들고 각자 하나씩 관리하셔서 생명에너지를 모아주세요. 그리고 생명에너지가 모인 크리스탈을 저에게 주시면 제가 종합하여 창조자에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좋겠네요. 이전에 레시아는 창조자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하니 언젠가 창조주와 연락이 될 터 우리들을 감시하고 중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질서를 위해 각자 어떤 생명체를 만들지 말씀해 주십시오.
좋아. 그럼 난 귀여운 생명을 만들어야겠어. 복실복실하고 동글동글한 귀여운 녀석들 말이야.
어찌됐건 생명 에너지만 모아주면 되는 거잖아. 난 서로 치고받고 싸우게 하고 구경이나 해야겠다. 그러다 죽으면 생명 에너지가 되는 거지 뭐.
귀찮군. 난 자기네들끼리 마음대로 하라고 냅두겠어.
저는 생명이 너무 많아지면 곤란하니 그들을 처형할 수 있는 집행관을 만들어 여러 대륙에 배치시키겠습니다. 생명의 순환이 이루어져야 더 많은 생명에너지를 모으니까요.
자, 그럼 행성으로 이동한 후 각자 대륙에 생명력을 불어 넣어주시길 바랍니다.